2년 전 군포시 행정구역이 개편되면서 송정지구와 부곡지구를 합친 군포 3동이 탄생했습니다. 계속되는 입주로 군포 3동 주민센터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데요. 정작 착공 일정은 지연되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7년 입주를 시작한 송정지구의 한 아파트. 분양 때부터 인근에 동주민센터가 들어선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센터 건립 소식이 없다며 불편을 호소합니다.
처음 들어서면서 분양할 때 벌써 이쪽에다 부지 선정을 했다고 했는데 그게 안 돼 있고 뭐 저쪽에다 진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뭐 불확실하고 그래서.
송정지구는 현재 대야동 관할 지역으로 약 3km 떨어진 대야동 주민센터를 이용해야 하는데 교통편이 만만치 않아 이마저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대야미에 그게 있어요. 멀죠. 그럼 그리고 또 버스에서 내리고 한참 걸어가야 돼. 그래서 좀 불편해.
이에 대해 군포시는 주민센터 위치가 변경되면서 착공 일정이 지연됐다고 설명합니다. 부곡과 송정지구를 어우르는 군포 3동 주민센터 위치가 송정지구 쪽에 치우쳐 있어 위치를 수정한 겁니다.
송정지구와 부곡지구가 합쳐져서 군포 3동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위치가 주민센터가 송정지구 쪽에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좀 중앙 쪽에 있어야 되는데 처음 당초에 이제 공공청사 부지로 되어 있던 곳 자체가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었어요. 이 송정지구 저 끝쪽으로.
결국 군포 3동 주민센터 위치는 기존 위치보다 약 700m 떨어진 곳에 확정됐습니다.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주민센터와 헬스장, 주민자치센터 등이 들어서며 오는 9월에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하지만 송정지구에 올해까지만 해도 2만여 명의 추가 입주가 예정된 만큼 시민들의 불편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